안녕하세요. 충북 보은의 구태입니다. 오늘은 이제 민애양봉원에 왔어요. 여기 이제 그 월동 식량이 어느 정도 찼는지 요거 확인해 보고 어, 축소를 좀 하고 가고 하려네요. 이제 월동 식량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지 그 식량 상황을 보고 뭐 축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으면 축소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그 양식은 열심히 줬다는데 제가 좀 자주 내려와 보지를 못해 갖고 좀 상황을 한번 봐야 돼요. 예. 너무 넓게 보지 말고, 예, 찍어야 되니까. 가봐요. 진드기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봐봐요. 지금 요거 맹하의 거잖아.
응.
묵직해요, 어때요?
무거워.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먹이가 여기까지 밖에 안 먹었잖아.
응.
지금 먹이가 너무 없잖아. 뒤로 돌려봐봐요. 먹이가 이미 반 절반 이상 막아야 되는데 이거 먹이가 좀 너무 부족한데 이거? 먹이 제일 많은 것만 남기고 털어야 돼. 털고서 먹이를 줘야 돼. 먹이 제일 많은 거로 골라봐요.
어?
요거, 요거 이제 요거하고 아까 그거 산란은 없죠?
어, 산란 없어. 끝났어, 산란은.
산란 이게 먹이가 없으면 산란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먹이가 이렇게 먹이가 비면 안 됩니다. 이게 먹이가 다 비었어요. 지금 이거 지금 먹이가 너무 부족해요. 오늘 나는 이제 계속 먹이를 계속 주라 갖고서 이제 먹이를 많이 채웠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먹이가 지금 부족한 편입니다. 지금 여기 요까지밖에 안 먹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는 좀 축소를 시키고 먹이를 다시 줄 거예요. 요거 두 장 그거 글로 붙이고, 착봉 상태가 아주 나쁜 편은 아닌데 한 장 정도 더 뽑으려고 해요. 한 장 정도 더 착봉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무거운데?
여기가, 여기가 빈 데가 있으면 안 돼요.
어.
이런 데 빈 데가 있잖아요. 지금 여기도 다 비었잖아요. 지금 여기, 여기 뽑아봐요. 한번 가운데 한번. 형수님 가운데 한번 뽑아봐. 아니 이거 봐봐. 아니, 봐야지 내가 보여야지. 연기가 여기 살짝 붙여. 지금 여기 먹이가 이런 데 꽉 차야 돼요. 먹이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절반은 막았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세 장만 남기고, 어, 두 장 뽑. 이 두 장 중에서 먹이 많은 거로 더 남겨요.
이거는 적은 것 같은데.
어, 어떤 게 더 무거워요?
뭐, 그거나 그거나 비슷한데?
네, 그럼 하나 뽑아요. 일단 압축을 줘야 돼요. 압축을 줘서 급수기도 지금 없어요. 여기 급수기가 없어갖고 지금 사양 다 시켜볼 건데, 자 일단은 저기 저 아니 그건 글로 붙이지 마요.
가자.
이제 막 맨, 맨, 맨 가양으로 붙여요.
우리도 이래?
맨 가양 이쪽. 예, 그렇게 붙여놔요. 됐어요. 이렇게 해서 사양기도 일단 압축을 좋게, 그 대신 사양기를 줘보는데 이제 압축을 좀 줘보는 거죠. 이따가 이제 그 사양 시킬 때 반만 줘봐요. 사양기를 반만 가득 주지 말고 반만 주고서 갖고 가면 내일 또 반 줘요.
응. 응. 응.
예, 내일. 이거 화분은 다 먹었어요?
어.
화분,
화분 좀 남았어.
조금 남았어, 조금, 조금 남았어.
아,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요것도 이제 지금 먹이 확인을 해보고 먹이가 부족하면 예, 먹이 보충을 해야 됩니다. 이건 좀 약간 겉으로 보기에는 먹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 내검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벌을 좀 이제 돌려, 돌려봐봐요.
응.
네, 여긴 먹이 많으네. 됐어.
많아.
됐어. 이제 그럼 안에 먹이가 좀 있다는 얘기인데, 어, 요거 좀 예, 뒤로 돌려봐봐요.
응. 먹이가 많아.
요건 먹이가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됐고, 이 정도면 됐고.
어, 먹이가 많아.
예.
얘도 먹이가 있는데 묵직한데?
예, 뒤로 돌려봐봐요. 예.
어, 산란했네.
여기 지금 요건 이제 산란권이고, 자, 그 다음 여기도 지금 먹이가 지금 여기까지 차와야 돼요. 여기까지 차야 되는데 가운데 그 먹이 산란 있던 거 털어요.
아, 아, 왕 있네, 보.
아, 붙여. 아니, 왕 안 봐도 돼. 지금 왕 보면 시간이 없어 안 돼. 자, 붙여. 붙여요.
그죠?
예. 붙이고 요거 가운데 거 털어요.
요거?
예. 됐어요. 잘 세밀하게 털어야 돼. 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세밀하게 여기 대고서 털어요.
응.
거기에 왕이 붙어 있을 거예요, 아마.
응.
세밀하게 여기다 대고 털어야지. 벌통에다 대고서. 예. 됐어요. 빼놔요. 빼서 갖다 놔요. 요것도 지금 먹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사양기 넣고서 사양기로 다 이제 우선 줘봐야 돼. 급하기 때문에 사양기로 줘야 돼요. 그 대신 압축을 좋게 했기 때문에 가져갈 거예요. 이제 보충하는 거니까 이제 그 사양기로 줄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먹이가 없다면 좀 늦는 거지만 지금 이제 보충 사양이기 때문에 예, 가능해요. 화분 어떻게 했어요?
화분은 없어.
화분이 있어.
얹어줘요, 원래.
화분 있어?
아니, 얘, 얘 남은 거.
나 먹어, 넣, 넣어줘?
넣어줘야지.
넣어주랴. 더 넣어줘.
더 줘?
예.
더, 다 넣어줘.
사양벌로 가도 되는데 이제 삼 미터 해서 압축을 좋게 준 겁니다. 지금 예, 사양을, 사양기로 시킬 거기 때문에. 예, 벌이 약하면 사양기로 다 주면 못 갖고 가거든요.
응.
그리고 이제 지금 보충 사양이니까 반 사양기씩만 줄 거예요.
난,
사양기로 줘야지 일이 빨라지죠. 저 급수기로다가 뭐 얼, 얼마나 줘, 저거. 이게 지금 양식이 많이 들어오면 이 안에 우에가 미리 쌓인다고. 미리 하나도 안 쌓였잖아. 이게 사양, 산란을 안 한 이유가 있네. 화분도 다 떨어졌었네. 화분을, 그러니까 화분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화분이 떨어졌다는 얘기는 지금. 그러니까 산란을 안 한 거네. 양식도 있고, 양식도 많아야지 그나마 또 산란하는데 양식도 부족하고.
영양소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아유, 이것도 부족해. 이것도 보충사양 시켜야 돼. 아이고, 이거 뭐 전혀 막은 게 없잖아요. 지금 이런 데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막아 내려와야 돼요. 근데 지금 전혀 이거, 이거는 지금 사양을 급하게 시켜야 돼.
응.
이거 지금 산란하고 있잖아.
왕 돌아다녀.
산란하잖아 지금.
왕 고이네.
산란하는 거예요 지금. 산란하고 있는데 뭐 화분이 없으니까 산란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지. 화분을 저번에 줬어야 했는데 인제서 막 산란하려고 아직도 돌아다니고 있잖아. 자, 돌려봐. 돌려봐.
이거 지금 여기 알 있잖아요.
화분 갖고 와야겠네? 여기 있어.
아니, 아니, 화분 지금 줘야 소용없어요. 이제 늦었어요. 있는데 일단은 그거를 뽑아야 돼요. 그거를, 그거를 털어요. 그걸, 그걸 털어요.
이걸 털어?
털어요. 예.
이거 내비두고?
예, 그건 내비둬. 먹이 부족, 어차피 부족하니까 줘야지. 그거는 어차피 먹이장이니까 됐어요. 털어요, 이거 이제.
뭐 왕 있는데?
털어요. 진드기 개체수도 볼 겸해서 진드기도 좀 잘라볼라 그래. 진드기 어느 들었는지 보려고. 이제 요건 이제 봉판 요거는 이제 잘라서 진드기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진드기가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빼내도 돼요. 뭐가 얼마 안 되잖아. 손바닥 하나도 안 되잖아.
됐지.
자, 자, 이거 갖다 빼, 그거 넣어놔요.
야.
자, 숙소시키고. 요거 압축을 강하게 줘야 돼. 지금 사실 이거 먹이가 부족해갖고 이 급하게 사양을 시켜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급수를 시켜야 되거든요. 급수를 시켜야 되는데 급수기가 지금 없어요. 급수기가 지금 하나씩밖에 없어갖고 압축을 강하게 주는 거예요.
저.
그 대신에. 그 대신에 이렇게 이제 사양해 줄 때는 지금은 이제 아직 처음이라서 한 반 사양씩만 줘보려는 거예요. 양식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찼기 때문에 계속 줘야 돼. 덮어요. 이, 이건 먹이가 좀 있네. 이 먹이가 좀 있잖아. 이렇게 먹이 이렇게 돼야 돼, 여기가.
음.
이렇게 먹이가 이렇게 되면 먹이가 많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먹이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얘는 그나마 저기 저 양식이 많이 줘서 있는 게 아니라 딴 데서 훔쳐온 거예요, 이건.
어디 가서 훔쳐왔을까?
우리 집에 가서.
네, 참.
이건 무거워. 어, 밑에까지 있네.
양식이 많이 찼네. 많이 찼어. 요건 그래도 양식이 많이 찼으니까 우르다. 이 정도는, 이 정도, 이제 기본이 이 정도는 되네. 이것도 많은 건 아닌데.
음.
뭐냐면, 절반, 요, 한, 한, 그래도 이제 절반은 막았어야지. 근데 하나도 안 막았잖아.
음, 그래?
꽉 차야 돼. 밑에 이런 데가 비면 안 돼, 양식이. 폈잖아, 그죠? 지금 이게 폈잖아, 지금. 이런 데가, 이건 그래도 좀 차였는데, 여기, 여기 이제, 여기 지금 살랑, 어.
여기 있네.
그나마 양식이 있으니까 살랑 했잖아, 지금. 그 양식장이 거기 있어도 안 갖고 가요. 지들 생각에는 그 정도면 양식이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사양에 넣어갖고 절반씩만 줘봐. 절반씩만 줘보고. 절반씩 주면 갖고 갈 거야. 벌이 압축이 좋으니까.
어? 설탕 이렇게 하나도 안 먹었어.
내가 한번 해봐, 이거.
아니, 그때 같이, 같이 준 거거든.
못 먹어요. 봉지 사양해야 못 먹어요. 뜰어줘야 되는데
뭐 떨어져더리?
못 뜰어요. 아, 그대로 있잖아, 지금.
야.
못 먹어. 봉지 사양은 늦었다니까, 지금 시기가 이제 사양하니까.
어, 먼저 준 건데, 같이 준 건데도. 딴 건 먹었는데 이거는 왜 안 먹었어?
못 먹잖아요, 지금. 지들 생각엔 양식이 있다는 얘기지. 아, 이게 아니, 괜찮아요. 지금 쏠벌도 없어.
여기, 여기.
벌 이렇게 좋은 편도 아니라서. 아, 이게 양식이 부족하잖아, 이것도. 이거는 뭐 볼 필요도 없어요. 이거 그냥 그대로 붙이고, 붙여요.
내려붙여?
이거 그대로 붙여요, 다. 이것도 사양기 넣어주고. 사양기 없잖아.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붙여놔, 이거.
어떻게 그랬다 붙여?
격리판 붙여요. 사양기 우선 없으니까. 이거 사, 이거 딱 붙여놔, 딱.
이걸 붙이라고 이렇게?
너도 설탕이 그냥 있네? 먹어.
설탕 못 먹는다니까 이게.
아니, 먼저 가, 저거하고 같이 준 거거든.
네, 못 먹어요. 봉지로 주면 늦는다 그랬잖아. 지금 사양 할 시기가 늦었다 그랬잖아. 사양기에 줘도 갖고 갈지 말지라니까 지금. 이 양식이 부족한데도 안 갖고 가잖아. 봉지를 벌써 옛날에 줬다니까 다 뜯어봐서 먹었다고 생각했지. 나는 또 안 먹는다 생각을 못했지. 안 먹는다고 생각했으면 뜯어주라고 했을 건데 또 뭐 아무 얘기도 없으니까 잘 먹었다고 생각했지. 뭐 이적도 나는 여기 벌이 다 양식이 꽉 차갖고서 이미 작년같이 먹이가 많을 거라 생각하고서 내려온 거지 나는 지금.
아이고, 이건 무겁다. 뭐가 꽉 찼네.
빼봐요. 꽉 찼네. 꺼내봐봐요.
이게, 아,
이거는 많이 찼네. 양식이, 양식이 많은 거 안 갖고 간 거네. 이거는 마, 양식이 많아서 안 갖고 간 거야.
음,
이 정도 차야 돼요.
어, 아유, 너무, 어, 어.
이 정도, 이 정도 차야 돼. 이거 꽉 찼잖아요. 한번 보여줘봐요. 보여줘봐요. 자, 이 정도 차야 돼요. 자, 뒤에 봐봐. 예, 양식 이 정도는 차야 돼. 이거, 이거 양식이 꽉 차서 안 갖고 간 거네, 얘는. 저거 떼봐요.
사양기.
떼봐요.
이것도 무거워.
아, 됐어요. 이거는 지금 꽉 찼네. 이렇게 양식 차면 돼. 이 정도 차야 돼요.
어,
그리고 세 번째 건 떼봐요. 이건 양식이 꽉 차서 안 갖고 간 거였네.
이거는 별로 없는데?
아, 이건 이제 산란권이네. 그 다음 거 봐봐요.
이거 꺼내야지 그러면 사양기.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 그, 그 사양기 내비둬요. 이거 사양기 줘야 돼요. 잖아. 여기 안 찼으니까 사양기 줘야지. 됐어. 돌려봐. 이게 가양 거니까 들 찼잖아. 왕, 왕이 여기 있네.
왕 여기 있네.
들 찼잖아. 됐어요. 붙이고서 그 가운데 거 빼요. 그거 털어요. 그거.
이거 털어?
네. 조심해 털어요. 왕이 그 옆에 있으니까 왕 앞으로 치게. 네. 털어요. 두 장은 겠는데, 그래서 이제 보충 사양을 그쪽으로 하게끔 하려고 압축을 더 주는 거야. 현재 네 장으로도 압축이 괜찮은데 이 정도 압축 줘야 돼요. 두 장이 먹이장이 좋잖아요, 지금.
이건 엄청 좋네.
잘 잘라야 돼. 껍데기를 잘 까줘야지. 껍데기 덜 까지면 안 나와. 잘 잘라놨네. 이거 한 백 마리 되겠네. 아, 잘 빠지네. 아주 잘 빠졌네. 아니, 백 마리 넘겠는데? 예. 그래서 너무 넓게 보지 말고, 예, 찍어야 되니까. 봐봐요. 진드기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두 마리네. 두 마리. 두 마리. 됐어. 됐어요. 한, 한 이백 마리 정도 지금 털은 것 같은데, 한 세 마리 정도는 보여요. 현재 세 마리 정도 보이는데, 한 삼백 마리에서 한 열 마리 정도 나왔다고 보는 거예요. 넉넉하게. 우리가 지금 본 거는 한, 한 여섯, 일곱 마리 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볼 때 삼백 마리에서 한 넉넉하게 한 열 마리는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아, 이제 양식 어때요? 아, 이제 뭐 줄인 거예요. 봐봐. 그,
양식은 그냥 그래
그냥
어,
밑에까지 있어도 막
많죠 않고.
양식은 그 정도면 됐어요. 됐어요.
어.
그럼 그건 됐고. 가운데 건 어땠어요, 양식?
감태도 더 많았어.
더 많았어요? 그럼 됐어요, 그냥.
응. 응.
아, 이 정도면 됐어요. 양식 이 정도는 돼.
털어야 되잖아 이거.
응. 아니, 안 털어도 돼요.
됐어. 아, 이건 양식이 많으니까.
세 개인데, 뭐.
자, 이거 얀토로
이건 더 많고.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
됐어. 이제, 어, 오늘 이제 내검을 해봤어요. 오늘 내검 해봤는데 대체적으로 양식이 부족했고, 이따가 사양기 넣어갖고 이제 반상회식이 이제 긴급하게 사양을 시킬 겁니다. 오늘 이제 민애양봉원 벌을 본 거고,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